다음 소식입니다. 녹십자의 주가는 최근 강세를 보이며 십일만 삼천팔백 원에 거래되고 있으며 이는 미국 면역글로불린 시장 진출에 대한 기대감으로 인한 것입니다. 하지만 올해 주가는 이십오 퍼센트 하락했으며 시가총액도 삼천팔백억 원 감소했습니다. 이는 실적 부진과 매출 및 영업이익의 역성장 예상 때문입니다. 녹십자는 삼 분기에 매출 사천삼백구십사억 원, 영업이익 삼백이십팔억 원을 기록했으나 이는 전년 동기 대비 감소한 수치입니다. 증권가에서는 녹십자의 목표 주가를 낮추는 모습을 보이며 회사의 성장 동력과 사업 다각화에 대한 필요성을 제기하고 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지에스건설의 새로운 경영체제 아래 허윤홍 사장의 리더십은 회사의 이미지 회복과 주가 및 수익성 향상에 있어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최근 건설주가 미국 금리 인상 종료 기대감으로 인해 반등세를 보이며 지에스건설 주가는 주목할 만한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그러나 올해 초부터 칠월 초까지 주가가 급락한 후 계속해서 하락세를 보이며 경영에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이에 대해 금융투자업계는 지에스건설의 재무구조 개선 가능성을 주목하며 주가 목표를 상향 조정했습니다. 또한 건설 경기 불확실성 속에서 모듈러 주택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으며 이는 대형 건설사들의 사업 전략에 중요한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삼성 에스디아이의 주가는 이천이십사 년에 이차전지 부문 불확실성으로 인해 하락하였으나 안정적인 수요와 수주 모멘텀 valuation 매력으로 투자 매력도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외국인 투자자들은 포스코홀딩스와 포스코퓨처엠, 삼성 에스디아이 등의 주식을 순매도하며 삼성 에스디아이의 주가가 아직까지 높다는 평가에도 불구하고 투자에 나서야 한다는 조언이 제시되었습니다. 한편 삼성그룹의 계열사들 중 삼성 에스디아이는 올해 주가 수익률에서 낮은 성과를 보였으나 하이투자증권은 삼성 에스디아이의 현 주가가 과매도 구간에 있다며 투자 비중 확대 전략을 제안했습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씨아이에스는 미국의 전극 공정 제조 장비를 공급하며 주가가 급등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최근 주식시장에서는 대한유화, 롯데케미칼, 에스케이이노베이션, 한화솔루션, 에스케이씨, 엘지화학, 애경케미칼, 그린케미칼, 태광산업, 에스케이케미칼, 동성케미컬, 효성화학 등 석유화학 관련주들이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특히 애경케미칼의 주가는 오 점 영구 퍼센트 상승하며 일만 이천팔백 원에 거래를 마쳤고 이화산업 주가 역시 상승세를 보이며 오 점 오구 퍼센트 오른 일만 오천백이십 원에 거래를 마감했습니다.
반면 하이트진로와 대한유화 등은 매크로 부담 완화에 따른 산타랠리 기대감으로 투자자들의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이와 더불어 대한유화는 여덟 개 분기 만에 흑자 전환을 기록하며 주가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러한 변화들은 주식시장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에이아이 반도체의 부상으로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의 주가가 각각 육 점 일이 퍼센트와 구 점 일사 퍼센트 상승하면서 투자 전망이 긍정적으로 변하고 있습니다. 미래에셋증권은 이천이십 년에 이어 이천이십일 년에도 일조 클럽에 가입하며 영업이익 일조 원 시대를 연 이후 계속해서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와 함께 미래에셋생명의 주가가 증권가 목표 주가를 큰 폭으로 초과하며 미래에셋그룹의 완전자회사로 편입될 가능성에 대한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한편 미래에셋증권은 해외 주식 중개와 코스닥 시장에서 각각 구백구십칠억 원과 천오백칠십사억 원의 수익을 내며 증권업종 내에서 상승률 선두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흐름 속에서 엘지엔솔의 목표 주가가 하향 조정되었음에도 불구하고 미래에셋증권은 여전히 안정성과 성장성을 갖추고 있는 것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최근 지에스리테일의 주가는 반등에 나서며 이달 들어 이 점 이육 퍼센트 상승하였고, 특히 이 회사의 목표 주가가 여러 증권사에 의해 상향 조정되었습니다. 한편 지에스리테일은 과거 투자에 따른 비효율 발생과 편의점 경쟁력 하락으로 주가가 부진했으나 최근에는 온라인몰 프레시몰의 철수와 비용 절감 노력으로 삼 분기에 긍정적인 영업이익 개선을 보였습니다. 반면 비지에프리테일과의 비교에서는 목표 주가가 다소 낮춰진 상황으로 지에스리테일은 온라인 그로서리 사업 철수를 통한 수익성 개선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변화들이 지에스리테일의 주가 전망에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농심, 오뚜기, 삼양식품 등 국내 라면 삼 사가 올해 삼 분기에 일제히 어닝 서프라이즈를 기록했음에도 불구하고 오뚜기는 부진한 주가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는 농심과 삼양식품이 해외 시장에서 강세를 보인 반면 오뚜기는 주로 국내 시장에 집중한 전략으로 인해 해외 사업 비중이 상대적으로 낮은 것으로 분석됩니다. 또한 오뚜기의 주가 부양을 위한 배당 정책에 대한 효과에 대한 의문도 제기되고 있으며 삼 세 경영 승계를 준비하는 상황에서 이러한 배당 정책의 지속 가능성도 관심사입니다. 한편 오뚜기는 최근 글로벌 시장 진출에 대한 개선 신호를 보이며 주가가 반등세를 보이기 시작했으며 홈베이킹 수요 증가에 대응해 에어프라이어 전용 파운드 케이크 믹스를 선보이는 등 신제품 개발에도 힘쓰고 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율촌화학의 주가가 상승세를 보이고 있는 가운데 이는 판지 사업의 정리와 외국인 및 기관의 적극적인 매수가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는 것으로 분석됩니다. 이와 더불어 미국의 이차전지 관련주가 폭락함에 따라 국내 테마주에 대한 외국인 투자자들의 관심이 증가하고 있으며 이녹스와 천보 같은 다른 회사들의 주가 역시 주목받고 있습니다. 특히 천보는 상승 모멘텀 부족으로 주가가 휘청이는 반면 율촌화학은 이차전지 부품 개발에 대한 인력 확충으로 주가의 긍정적인 기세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시장의 동향은 국내 증시에 중요한 변화를 가져올 것으로 예상됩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호텔신라의 주가는 공매도 금지 조치가 시행된 첫날 오 점 팔오 퍼센트 상승하며 육만 팔천 원대로 올랐으나 이후 약세를 보이며 상승분을 대부분 반납했습니다. 이 회사의 공매도 잔고 비중은 칠 점 육사 퍼센트로 코스피에서 가장 높았습니다. 그러나 대기업 주식들도 장기적인 경기 침체와 대외 환경 악화로 브랜드만으로 주가 수익률을 유지하기 어려운 상황에 직면해 있습니다. 호텔신라는 중국 단체 관광객의 유입에 힘입어 사 분기 이후 상승세를 예상하고 있으며 이는 주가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나 호텔신라의 삼 분기 영업이익은 전년 동기 대비 칠십일 점 일 퍼센트 감소했으며 이는 시장 기대치를 크게 하회하는 결과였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한국콜마홀딩스, 카이노스메드, 삼천당제약, 하나금융지주, 한미사이언스 등 다양한 기업들의 주가가 최근 급등세를 보이며 시장의 관심을 집중시키고 있습니다. 한국콜마홀딩스는 특별한 호재로 인해 주가가 급등했으며 카이노스메드는 에이즈 치료제 에이씨씨팔의 중국 진출로 인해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삼천당제약은 황반변성 치료제 아일링의 성공적인 출시로 인해 주가가 상승했으며 하나금융지주는 지주사 관련주의 장점 부각으로 주가가 소폭 상승했습니다. 마지막으로 한미사이언스는 주주가치 제고를 위한 자사주 매입 결정으로 주가가 오르고 있습니다. 이러한 다양한 요인들이 한국 증시의 역동성을 증명하고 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삼성전기의 주가가 중국 스마트폰 시장의 수요 회복 예측에 따라 강세를 보이고 있으며 이는 전반적인 전기전자 업종의 투자 전망을 밝게 하고 있습니다.
대기업들의 주가도 브랜드만으로는 수익률을 유지하기 어려운 상황에서 실적이 중요한 요소로 부각되고 있습니다. 엘지전자는 사업 다각화를 통해 차별화를 이루고 있으며 특히 전기전자 대형주들이 현재 역사적으로 낮은 주가 밴드에 위치하고 있어 매수 추천 대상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한편 삼성전기는 내년부터 점진적인 실적 회복이 예상되며 엠엘씨씨 산업계의 전반적인 성장도 예측되고 있어 투자자들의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들은 투자자들에게 다양한 기회 요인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한샘의 주가는 최근 변동성이 커지고 있는 가운데 전문가들은 이익 개선에 대한 기대가 낮아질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주택 거래량의 저조함이 한샘의 실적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는 것으로 분석되며 특히 주택 착공의 감소는 회사의 외형 개선에 제한적인 요소로 지적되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샘은 최근 이사회에서 주당 삼천 원의 현금 배당을 결정하며 주주들에게 긍정적인 신호를 보냈습니다. 이러한 배당 결정은 주가의 일시적인 상승세를 가져왔지만 전문가들은 한샘의 이익 회복이 점진적일 것으로 예상하며 장기적인 관점에서 회사의 성장 가능성을 평가하고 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한올바이오파마의 주가가 강세를 보이며 십오일 오후 삼만 육천백 원에 거래되었는데 이는 탈모치료제 헤어그로정의 월 백만 정 판매 돌파 소식에 힘입은 것으로 보입니다. 카이노스메드의 주가도 불꽃 랠리를 하며 이십이일에는 이십 점 구이 퍼센트 상승한 삼천구백육십 원에 거래되었으며 이는 에이즈 치료제 에이씨씨팔의 중국 시장 진출 기대감이 반영된 결과로 해석됩니다. 파멥신은 황반변성 신약 임상 일상의 순항으로 인해 실적 개선 기대감이 주가 상승을 이끌고 있습니다. 한편 큐리언트의 주가는 항암 치료제 기술 수출 가속화 소식에 힘입어 큰 폭으로 상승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삼천당제약의 주가는 황반변성 치료제 아일링에 대한 기대감으로 인해 크게 상승하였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국제유가의 상승은 석유업체 매출 확대로 이어지며 이는 고부가 선박 발주 증가로 조선업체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에이치디 현대일렉트릭은 전력 변환 장치와 연계한 독자적 에너지 저장 장치 개발을 통해 대규모 발주가 예상되는 국내외 에너지 저장 장치 시장에 진출하고 있습니다.
치솟는 선가로 인한 조선업체들의 수익성 개선은 주가 상승의 기대를 높이고 있으며 에이치디한국조선해양을 포함한 여러 조선 관련 주식들이 상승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한편 에이치디한국조선해양은 아시아 소재 선사와의 대규모 수주로 인해 주가 하락에도 불구하고 향후 성장 가능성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한화오션은 주가 상승을 기대하며 한화에어로스페이스와 한화솔루션의 아이알 팀장 경험이 있는 한상윤 전무를 영입했습니다. 전문가들 사이에서는 삼성중공업이 조선업종에서 가장 선호되는 주식으로 꼽히며 특히 부유식 액화천 연가스 생산 설비 에프엘엔지를 기반으로 이천이십사 년에는 칠십육억 달러의 신규 수주를 기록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한편 한화의 실적은 계속해서 부진을 겪고 있으며 이는 한화솔루션의 실적 저하와 주가 하락에 따른 상장 자회사의 지분 가치 감소로 인한 것입니다. 또한 한화솔루션의 주가는 태양광 사업의 악화된 업황으로 인해 큰 폭으로 하락하였습니다. 그러나 최근 미국 태양광 종목의 급등으로 인해 한화솔루션의 주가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지에이치신소재의 주가가 크게 상승하며 한국거래소에서 구 점 영육 퍼센트 오른 이천구백오십 원에 거래를 마쳤고 명신산업의 주가도 힘찬 상승세를 보이며 칠 퍼센트 오르는 등 높은 수익률을 기록했습니다. 이와 더불어 씨티알 모빌리티와 명신산업은 테슬라 관련주로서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으며 성문전자 또한 전기차량 캐퍼시티 필름 수요 증가에 힘입어 주가가 상승하고 있습니다. 코스모신소재 역시 전기차 시장의 긍정적 전망에 따라 주가가 꿈틀거리고 있으며 이러한 상황은 전반적으로 한국거래소 내에서 활발한 거래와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한국콜마홀딩스의 주가가 전 거래일 대비 십사 점 칠이 퍼센트 상승해 칠천오백육십 원에 거래를 마쳤으며 이는 주가가 바닥권에서 벗어나 상승 전환한 것으로 평가됩니다. 오씨아이홀딩스의 주가 저평가 원인은 중국 제품 규제로 인한 반사 이익에도 불구하고 글로벌 top tier 업체들의 공격적인 증설 우려 때문인 것으로 분석되었습니다. 또한 공매도 금지 이후에는 실적이 주가를 좌우하는 상황이며 이에 따라 공매도 잔고 비율이 높고 영업이익 전망이 양호한 종목에 대한 관심이 필요합니다. 하나금융지주의 주가는 소폭 상승했으며 이는 지주사 관련주의 장점이 부각되면서 매수세가 유입된 결과로 해석됩니다. 마지막으로 포스코퓨처엠의 주가는 오씨아이홀딩스와의 합작사 통해 배터리 음극재 코팅용 소재인 피치 생산 계획 발표에 따라 긍정적으로 영향을 받아 상승하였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엘에스이엘이씨티알아이씨의 주가가 강세를 보이며 코스피 이백 지수 구성 종목 중 상승률 일 위를 기록했습니다. 이 회사의 주가 상승은 기관의 대량 매물에도 불구하고 실적 호전에 대한 기대감으로 인해 매수세가 몰리고 있다는 분석이 제시되었습니다. 그러나 엘에스이엘이씨티알아이씨의 최근 실적은 시장 예상치를 하회했으며 이에 따라 주가가 급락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키움증권은 엘에스이엘이씨티알아이씨의 부진한 실적은 삼 분기에 한정되며 사 분기에는 전력 인프라 주도의 호실적이 예상된다고 전망했습니다. 이와 동시에 엘에스이엘이씨티알아이씨는 충분한 전력 인프라 수주 잔고를 바탕으로 사 분기에 좋은 실적을 보일 것으로 예상되며 이러한 전망에도 불구하고 최근 주가 하락은 과도한 것으로 평가됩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고려아연의 최근 상황과 전망에 대한 여러 내용을 종합해 하나의 문단으로 정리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고려아연은 현재 카카오의 에스엠 주가 조작 사건과 관련하여 불확실성이 제기되고 있는 가운데 투자자들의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단기적으로는 불확실성이 존재하지만 중장기적으로는 달러 강세 완화와 아연 가격의 우상향 추세가 예상되어 투자 심리 개선이 전망됩니다. 또한 삼 분기 아연 가격의 바닥을 지나 사 분기부터 상승세가 예상되며 이는 고려아연의 주가에 긍정적인 영향을 줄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실적 회복이 다소 느린 것으로 평가되며 내년도 영업이익 증가폭은 제한적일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러한 다양한 요소들이 고려아연의 주가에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삼성중공업과 한화오션의 주가 상승에 대한 기대는 여러 요소에 기인합니다. 첫째, 삼성중공업은 내년부터 일반 상선 수주가 감소할 것으로 예상되지만 해양플랜트 부문에서의 충분한 수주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는 안정적인 수주와 실적 개선의 기반을 마련하며 현재 주가 수준에서 상승 여력을 제공합니다. 둘째, 삼성중공업의 주가는 최근 긍정적인 추세를 보이며 주가 상승 랠리에 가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이는 조선업황의 호황 국면 진입과 외국인 투자자의 대량 매도에도 불구하고 나타나는 현상입니다. 셋째, 조선업체들은 일제히 강세를 보이고 있으며 이는 선가 상승과 함께 실적 회복에 대한 기대감이 커진 결과입니다. 넷째, 삼성중공업은 올해 일 분기부터 세 개 분기 연속 안정적인 실적을 기록하고 있으며 올해 매출과 영업이익 예상치에 근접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마지막으로 삼성중공업의 주가는 연속적인 호조를 보이며 우상향의 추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는 삼성중공업과 한화오션의 주가가 계속해서 상승세를 유지할 것으로 예상됩니다.